자, 여기 뒷판은 아, 엄청 섹시하죠? 어, 이렇게 섹시한 거를 우리가 한번 만들어 입을 수 있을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 패턴은 왜 선택을 했냐면, 어, 우리가 외국의 그 영상들을 많이 보죠, 보지 않습니까? 근데 이러한 형태의 패턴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만드는 방법은 이해를 하겠는데, 음, 패턴을 그리는 걸 못하겠단 말이죠. 그래서 어떠한 구조로 그림이 그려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다리통, 이 다리통을 먼저 그립니다. 다리통을 어떻게 그리느냐? 직선으로 그리십니다. 직선으로. 어이? 다리통 뭐 직선으로 그게 끝이야? 자, 이제 끝인지 아닌지 봅시다. 그 다음 이 다리통에다가 수직으로 선을 하나 잡으십니다. 수직입니다. 직각. 자, 우리가 아까 앞판에서 옆선을 확장을 해줬죠. 그 이유는 요걸 레이스로 하다 보니까 레이스로 하다 보니까 예, 레이스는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면 쪼그라들겠죠. 그래서 이 부분 조금 더 어, 우리가 확보해주고 레이스 모양도 조금 더 살려주기 위해서 육 센티미터로 바꿔줬습니다. 자기 치수에서 한 이 센티미터 더 해라 했습니다. 그럼 얘도 육 센티미터로 변경한 선을 옆선을 그려주십니다. 아, 옆선이 여기로 가는구나. 자, 그런데 이 옆선을 이 직각을 그대로 안 쓰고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들여서 사선으로 해주겠습니다. 왜, 왜 사선으로 하지? 여기와 여기는 우리가 고무밴드를 하게 되면 뭐 팔십 몇 프로까지 이렇게 줄이죠. 어. 근데 여기서는 여기다가 밴드를 하지 않고 이렇게 어, 줄임 분량을 줘가지고 어, 원단이 늘어나지 않고 줄임 분량으로 해서 그 효과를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 센티미터씩, 음, 사이즈가 크신 분들은 일 점 오 하셔도 됩니다. 어, 일에서 일 점 오. 네. 그래 잡아주시고요. 자, 이제 이 육, 여기는 육 센티미터였습니다. 요건 옆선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 옆선과 직각이 되는 선을 하나 그어 놓으십시오. 직각 됐죠? 자, 그 다음은 어디를 잡을 것이냐? 요 폭을 잡을 겁니다. 요 폭. 여기 엉덩이를 커버해주는 폭. 그러면 많이 잡으면 이렇게까지 내려가겠죠. 그러면 내려갈 것 같으면 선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으면 이 옷에 그 포인트가 되는 디자인과 맞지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잡았을 때 이 선이 얼마냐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뭐 탄가, 그죠? 여기 요 선만 요렇게 잡으시면 뭐 탄가가 그게 되고, 얘는 그거보다 크니까 치킨가 하는 그 형이 되겠죠. 자, 요 선이 얼마냐? 십이 센티미터 잡겠습니다. 치수가 크신 분들은 십사 센티미터까지 잡으셔도 됩니다. 십이 센티미터. 자, 그거를 어디서 잡느냐? 이 폭을 잡는데 기준선은 다리통이 기준선입니다. 자, 다리통에서 십이 센티미터를 표시를 해서 수평 라인을 그려주십니다. 다리통과 수평이 되는 선, 요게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이 센티미터. 치수가 크신 분들은 십사 센티미터도 하셔도 됩니다. 네. <coughs> 음, 폭이 클수록 커버가 많이 되지만 이제 그 체격이 크신 분들은 또 그만큼 힙의 부피가 커지니까 십사 센티미터를 해도 어, 뭐 느낌상은 이 십이 센티미터랑 크게 별반 차이가 없겠죠. 자, 이렇게 어, 수평선 그어 놓으시고 이제 허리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허리선, 요 선을 잡으러 가겠습니다. 자기 뒷판에서, 뒷판에서 허리를 재십니다. 또 절반만, 예, 여기가 중심선이고 여기 있거든요. 허리를 자를 이렇게 눕혀서 허리를 재어 보십니다. 저는 십팔 점 육칠 뭐 그 정도 나오거든요. 십팔 점 육칠 나옵니다. 그러면 약 오 밀리미터 정도를 마이너스를 합니다. 영 점 오. 자기 치수에서 오 밀리미터를 빼 주십시오. 마이너스 오 밀리미터를 하십니다. 자, 그러면 저는 뭐 육 밀리미터니까 오 밀리미터를 빼다 치고 십팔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하면 여기 십이 센티미터 수평선 그려놓은 곳에서 십팔 센티미터를 찾으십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옆선 끝에서 십이 센티미터 수평선 그려놓은 곳으로 해서 나의 허리를 찾는다. 내 허리선에서 오 밀리미터를 뺀다. 그리고 선을 그으십니다. 자, 그러면 오 밀리미터를 왜 빼주냐면요, 지금은 직선이지만 우리는 곡선을 그릴 거예요. 하면은 곡선이 되면 길이가 더 길어지겠죠. 그래서 오 밀리미터를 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심을 잡으셔서 중심의 직각대에 일 센티미터를 표시합니다. 직각대에 여기 일 센티미터를 표시하십니다. 자, 그러면 S모드자로 얘를 그려보겠습니다. 모드자로 여기 직각 잡아놨죠. 음, 어, 직각 잡아놓은 걸 살려줘서 이렇게 방금 일 센티미터 표시한 곳으로 선을 그으십니다. 그럼 이쪽도 또 선을 그으십니다. 자, 그럼 요거 한번 재볼까요? 자기 허리랑 비슷하게 나오면 됩니다. 예, 저는 한 십팔 점 사가 나오는 거 보니까 십팔 점 사가 나오니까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나니까 가능하겠죠. 요렇게 하면 얘가 허리선이 되는 겁니다. 허리선. 그 다음 이 허리선 방금 그린 거에서 또 요렇게 직각을 하나 그려 놓으십시오. 직각을 하나 그려 놓으시고, 이제 어디를 잡으러 가느냐? 자, 허리 됐고 옆선 됐고 다리통 되었습니다. 음, 여기 엉덩이 골을 따라서 뒷중심을 잡으러 가겠습니다. 자, 뒷중심은 어떻게 잡느냐? 우리가 이제 뒷길이의 중심이 여기 있었죠. 뒷판에 여기 중심이 있었습니다. 뒷길이의 중심을 사이즈를 재어 보십니다.
자, 그러면 저는 약 이십 정도 되거든요. 자, 이십, 이십, 여기서도 마이너스 오 센티미터, 영 점 오 센티미터, 오 밀리미터를 빼겠습니다. 마이너스 오 밀리미터. 자, 그러면 이 오 밀리미터 뺀 뒷중심선을 그려주기 위해서 보조선이 또 필요합니다. 우리 크러치가, 아까 크러치를 그렸죠. 크러치를 그렸는데 앞은 그대로 쓰고 뒤는 줄여준다 했죠. 그러면 이 크러치와 이 뒷 중심이 서로 나중에 만나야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다리통에서 크러치의 폭만큼, 크러치의 폭만큼 또 보조선을 하나 그으십니다. 여기는 크러치의 폭입니다. 크러치 폭 삼 센티미터. 자, 뒷중심의 길이 재어놨습니다. 저는 십구 점 오가 되겠죠. 여기서 요까지를 재기 위해서 뒷중심을 재고 뒷중심에서 오 밀리미터를 빼놨습니다. 자, 이제 크러치선 그린 쪽으로 해서 이 치수를 또 찾아가시겠습니다. 십구 점 오. 이 선인데요. 이 선에서 또 절반을 잡으십니다. 절반을 잡으시고 수직이 되게 그으시고 이 센티미터를 표시하십니다. 어, 아까보다 많이 파가네요. 이거 이 센티미터. 자, 그 이 센티미터 분량은 뭐냐면 사람의 엉덩이가 이렇게 약간 볼륨이 있죠. 안쪽으로도 볼륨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크러치에서 여기 뒤에 삼분의 일을 없애줬죠. 삼분의 일 없앤 걸 여기서 길이에서 확장을 해서 맞춰줄 겁니다. 정확하진 않아도 됩니다. 왜? 얘가 이렇게 곡선으로 잘리면 원단에서 이제 사선으로 재단이 되거든요. 그럼 사선은 뭡니까? 잘 늘어나죠. 그래서 일단 그 여기 이 센티미터로 해서 곡선을 심하게 잡아주면 이 분량보다 훨씬 크게 됩니다. 묘 훨씬 크게 된 그 분량은 앞판에서 없애준 크러치 분량을 상쇄시켜 줄 겁니다. 자, 그러면 얘도 아까 잡아놨던 곡선으로 직각을 좀 살려주시고요. 이 부분 직각이 있었죠? 직각 좀 살려주시고 선을 찾아서 그리십니다. 됐죠? 자, 그러면 어, 뒷, 뒷길이 중심선 그것도 해결됐습니다. 그 다음 클러치선 잡겠습니다. 클러치선 여기 아까 클러치 폭 해놨죠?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안으로 들어오십니다. 일 센티미터 안으로 들어오셔서 이 선과 사선으로 연결을 하십니다. 사선으로, 여기는 직각이고요. 일 센티미터 띄워서 사선으로 연결하십니다. 그러면 여기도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여기 사선, 사선 들어온 여기서 여기까지가 여기에 다리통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선, 이 부분이 다리통, 다리통. 그다음 여기는 크러치 분량, 크러치와 만나는 쪽. 그 다음에 여기는 엉덩이의 뒷길의 중심선, 뒷길이의 중심선. 이 부분은 허리, 그 다음 이 부분은 옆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떤 원단을 재단하느냐에 따라서 여기 다리통, 다리통 부분이 골선이 될 때도 있고, 골선 아니고 어, 레이스를 만약에 할 경우 이 부분이 레이스의 물결 무늬가 여기 올 수도 있고요. 어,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이런 원단이지 않습니까? 원단은 이 부분이 골선이 됩니다. 레이스로 잘라서 할 경우에는 물결이 여기 오고요. 레이스 아니고 원단으로 할 경우에는 이 부분이 골선이 되어서 쓰게 됩니다.
자, 이해하셨죠? 그러면 얘도 오려 보겠습니다. 사선으로 클러치 잡아주고 뒷길이의 중심선, 그 다음 허리선, 옆선, 다리통. 아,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저런 모양이 어떻게 나오지? 신기하죠? 음. 자, 신기한 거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뒷판이 이런 모양으로 되었습니다. 그럼 정리, 앞판, 그 다음 클러치, 클러치, 뒷판, 이렇게 모양이 됩니다. 앞판은 본판과 레이스 분량, 그 다음에 가운데 클러치 분량, 뒷판은 이렇게. 네. 자, 그러면 이 이렇게 그려진 걸 갖고 이 옷을 완성해 보겠습니다.